정말 뜨겁죠. 정말 습하고. 와, 사실 그런 것들을 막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하실 겁니다. 이런 것들도 있죠. 이런 거. 이런 것들을 장착했을 때 이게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1시 20분.
지금 여기 기온은 35도 정도 되고 있어요. 대시보드 위는 55도 정도 되네요. 와, 55도 정도. 그런데 여러분들 이거 해보셨어요? 해보신 분들 계신지 모르겠는데 광고처럼 그렇게 만만한 일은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온도계를 세팅해 놓고 1시간 후에 다시 살펴보도록 하죠. 테스트를 위한 최적의 날입니다. 35도. 35도? 왜 이거밖에 안 나와? 손 댈 수가 없을 정도로 뜨겁습니다. 그쵸? 온도를 보면요. 뭐야 이거? 55도. 똑같네? 38도. 아, 아까랑 똑같네요. 큰 차이가 없어요. 여기도 42도. 아까하고 그렇게까지 큰 차이가 없는 상태입니다. <laughs> 붙였는데 왜 아무 소용이 없죠? 7,000원 버렸네요. 이번에는 다른 형태로 한번 햇빛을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진짜 될 것 같아요. <laughs> 왜? 없어 보여? <laughs> 이거 최첨단이라고요. 여기 보면 이렇게 뚫려 있어요. 블랙박스 잘 찍히라고 블랙박스 찍히는 것도 있어요.
저거 진짜 킹받아요 지금.
아, 이거 킹받아? 이 상태를 방치해 놓고 저희가 2시간 후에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시간이 또 지났습니다. 온도가 어떻게 됐는지 살펴보도록 하죠. 자, 바깥 온도는 지금 바깥 온도는 조금 내려갔어요. 28도. 약간 구름이 들어오면서 조금 온도가 내려갔습니다. 온도계 몇 도입니까? 50도. 여전히 37도. 아, 37도, 44도. 똑같네요. 정말 변화가 없다. 지금 이상하죠? 우산으로 막는 형식, 이렇게 덮어놓는 형식, 그리고 썬팅을 정말 진하게 하는 아주 새까만 썬팅을 하는 형식, 이 모두가 큰 의미는 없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거의 실내 온도는 똑같이 돼요.